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작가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텐트를 가지고 나왔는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텐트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그런 에어 텐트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자, 요즘에 에어 텐트들 정말 종류가 많은데 특히나 거실형 에어 텐트들 같은 경우는 금액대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굉장히 큰 사이즈의 리빙쉘 에어 텐트인데 금액이 100만 원도 안 합니다. 이 본체만 했을 때 90만 원밖에 나가지 않아요. 그래서 정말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그라운드 시트나 이너 텐트, TPU창 추가를 하면은 금액이 높아지기는 하지만 그거 다 포함해도 사실 저렴해요, 엄청. 근데 이너 텐트로 사용하실 텐트가 있다고 하시면 본체만 구매해서 사용을 하셔도 되기 때문에 정말 저렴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쨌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제품 몬트리프 M7이라는 제품이고요. 가성비가 얼마나 좋은지 오늘 리뷰해보면서 하나씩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몬트리프 M7 무게는 33kg거든요. 근데 30kg대까지는 사실 들고 다닐만 해요. 막 40, 50 넘어가면 무거운데 이 사이즈에서 30kg대는 생각보다는 꽤 들만 하거든요. 그리고 패킹도 면 텐트보다는 훨씬 더 작기 때문에 뭐 수납하는 데나 이동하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안 무겁다라는 말은 아니에요. 기본 구성품으로는 팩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저는 가성비 제품이라서 사실 팩을 기대 안 했는데 단조팩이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길이가 엄청 긴 거는 아니고요. 한 20cm에서 25cm 정도 되는 단조팩이 들어가 있는데 어쨌든 이런 단조팩을 넣어준 거는 꽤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폴대가 들어가 있는데 루프 올려주는 업라이트 폴 같은 경우는 스틸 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사이드 폴인데 문 쪽에 들어가는 폴인데 요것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수리 키트도 같이 동봉이 되어 있어서 급하게 혹시 수리할 일이 생기면은 요 패치를 통해서 수리를 하시면 됩니다. M7 펼쳐졌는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크죠. 6m 10, 3m 80, 높이는 2m가 넘어요. 큰 사이즈에 속하는 그런 텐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23년 신형 버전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 부분이 업그레이드가 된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설치는 어떻게 하냐면 네 군데 팩 다운 해주고요. 펌프만 하면 되는데 힘들죠 사실. 저는 그래서 전동 펌프를 한번 넣어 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요게 에어를 넣는 구멍이 여러 개가 있는데 요거는 폴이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사실 한 곳으로만 넣으시면 됩니다. 다만 노즐이 살짝 풀려 있거나 할 경우에 바람 아무리 넣어도 그쪽으로 바람 다 빠지기 때문에 내가 바람을 넣을 구멍만 빼고는 나머지는 다 꽉 잠가서 넣어 주셔야지 설치가 쉽게 돼요. 일단 저는 팩 다운 해보고요. 우선 전동 펌프로 한번 에어를 넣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요게 무선 펌프인데 사실 무선 펌프로 에어텐트 못 넣거든요. 근데 이게 물의 압력이 16psi까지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16psi면은 유선보다 센 거예요. 대신 그만큼의 부피는 있습니다. 그리고 노즐도 여러 개 들어가 있는데 일단은 요걸로 한번 저 M7을 자립을 한번 시켜 보도록 할게요. 무선이라서 그냥 이 상태에 사용하시면 되고요. 배터리는 6000mAh라서 뭐 몇 번 정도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어요. 사용 방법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금 PSI 수치가 있거든요. 이거를 높이면 높일수록 PSI 압력이 높아지는 건데 7에서 8 정도 사용을 하시면 돼요. 지금 에어가 한 70% 정도 들어갔어요. 이 상태에서 안에서 올려볼게요. 와, 여러분, 이게 된다고요? 저 여태까지 무선 펌프 엄청 시도해봤는데 안 됐거든요. 무선 전동 펌프로 이게 된다는 게 진짜 신기합니다. 유선도 사실 좀 힘들거든요. 요거는 불안하신 분들은 마지막에 수동 펌프로 마무리 해주시면 되는데 수동 펌프로 마무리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설치 마무리는 어떻게 하냐면 폴을 껴주시면 돼요. 얇은 폴을 껴서 이쪽에 처마 부분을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pack down 한 곳에 webbing끈 잡아 당기면 텐션 잡히거든요. 그리고 나는 조금 더 짱짱하게 텐션 잡고 싶다 하면은 이쪽에 가이라인들이 있거든요. 요거 다 당겨서 pack down 해주시면은 훨씬 더 이쁘게 설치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설치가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일단 사이즈는 진짜 커요. 이게 6m 10에 3m 80이거든요. 근데 그것보다 더 크게 느껴지는 이유는 뭐냐면 측면이 죽는 각이 거의 없어요. 제 키보다 더 높게 올라와 있어서 사이즈보다 훨씬 더 크게 느껴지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보면은 사실 이게 크기가 가늠이 안 되실 텐데 이쪽 앞뒤 출입문 쪽으로 오면은 사이즈는 훨씬 더 큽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자, 그리고 출입은 총 사이드 두 곳, 앞뒤 두 곳으로 해줄 수 있는데 앞뒤 출입구 모양이 살짝 다릅니다. 일단 이 제품 창문 한번 다 열어주고요. 실내 들어가서 한번 다시 얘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이쪽 부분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크게 메쉬창이 들어가 있고요. 또 메쉬창 스킨도 이렇게 뗄 수가 있거든요. 겨울에는 이거 떼고 TPU 창으로 사용을 해도 되고요. 아, 여러분 진짜 크네요. 오랜만에 큰 텐트 펼쳐봤는데 사이즈 진짜 크죠? 메쉬창도 크게 들어가 있어서 개방감은 진짜 좋은 것 같네요. 이 부분도 메쉬창 들어가 있고 여기도 메쉬창 들어가 있고 가운데 출입구 부분도 이렇게 큰 메쉬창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위쪽으로도 메쉬창이 정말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개방감 하나는 정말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상태에서 디테일들 하나씩 체크를 해보고 가도록 할게요. 이게 특이한 게 뭐냐면 이런 부분이 있는데 공기 넣는 부분이랑 좀 다릅니다. 이게 뭐냐면 폴대에 과다 압력이 들어가면은 이쪽으로 공기를 배출을 해줘서 적정 압력을 맞춰요. 그래서 과하게 넣으면은 에어가 터질 가능성이 있는데 그 터질 가능성을 막아주는 펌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에어폴이잖아요. 에어폴이 하나가 터지면은 어떻게 되죠? 다 무너져 내리는데 에어폴 연결하는 부분을 이렇게 딱 클립으로 껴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가 만약에 문제가 생겨도 이쪽 나머지 부분은 공기가 빠지진 않거든요. 이런 클립이 여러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설치하고 나서는 꼭 이 클립을 껴주시고 그 다음에 해체할 때는 이 클립을 그냥 풀어서 다시 해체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곳곳에 오링고리들 들어가 있는데 이건 뭐냐면 이너 텐트 거는 고리입니다. 이너 텐트를 두 개 만약에 구매를 하시면 양쪽에서 주무실 수 있고, 가운데 공간이 살짝 나오긴 하는데 뭐 테이블을 펼쳐놓고 하기엔 약간 애매한 공간이기는 해요. 어쨌든 이너 텐트는 양쪽 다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두 가족이 사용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또 요게 에어폴 부분인데 면 에어텐트처럼 두껍게 들어가 있진 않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면들은 무겁기 때문에 이 폴 자체가 두꺼워야 되는데 요거는 면보다는 훨씬 가벼운 폴이기 때문에 한 이 정도 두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여기서 두께 더 늘어나면 좋기는 하지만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무게가 진짜 많이 늘어나요. 그리고 이 안쪽에 보면은 요런 에어폴 부분이 있는데 혹시나 뭐 이런데 터지거나 하면은 이쪽에 패치를 붙이거나 바로 그냥 보내버리세요. <laughs> AS 센터. 자, 그리고 지퍼는 SBS 지퍼를 사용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저는 봉제를 정말 잘 보거든요. 왜 그러냐면 봉제 퀄리티에 따라서 이 텐트의 그런 게 결정이 되는데, 이 제품은 사실 금액대가 저렴한 제품이라서 제가 봉제는 어느 정도 감안을 하고 있었는데 봉제는 확실히 A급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봉제 퀄리티가 진짜 좋은 그런 텐트까지는 아닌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냥 딱 가성비 라인에 맞는 봉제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사용을 조금 더 해봐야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나름 이런 중요한 부분에는 봉제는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seam sealing도 이런 부분은 다 잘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봉제 제가 조금 더 살펴봤는데 저는 이런 부분이 살짝 아쉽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가격 때문에 어쩔 수가 없을 거야. 이런 부분 한 번 더 이렇게 딱 마감해주면 좋기는 한데 그냥 접어서 이렇게 마감 처리를 해주긴 했네요. 근데 이런 부분은 또 봉제를 <laughs> 처리를 잘 해놨어요. 혹시나 초기 불량이 생기면은 그냥 사용하지 마시고 업체 얘기해가지고 교환을 받으시거나 하시는 게 마음 편하게 사용하는 방법이겠죠. 천장 쪽으로 메쉬창이 크게 뚫려 있거든요. 이게 개방감이랑 환기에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완전 개방은 안 됩니다. 그리고 스킨으로 이렇게 덮어서 아예 막아줄 수도 있기는 해요. 그리고 루프를 씌웠을 때는 요거는 보이지 않습니다. 루프 때문에. 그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요게 그라운드 시트인데 두 가지를 판매를 하더라고요. 일체형이 있고요, 분리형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쪽 거실 부분은 그라운드 시트 안 깔아요. 저는 그냥 사용하는 게 좋거든요. 근데 분리형을 사용할 경우에는 이너 텐트 쪽에만 그라운드 시트를 깔아줄 수가 있고요. 풀 그라운드 시트 같은 경우는 겨울에 장박할 때 많이 사용을 할 것 같은데, 다만 요런 에어 텐트들은 눈이 오거나 하면 무게 때문에 무너져 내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장박하는 거는 약간 피하시는 게 좋은데, 장박 만약에 한다고 하시면은 보강할 수 있는 부분을 설치를 해주세요. 그라운드 시트는 고리를 거는 게 아니라 팩을 박아줘야 되는 그라운드 시트네요. 이게 그라운드 시트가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무게랑 부피도 조금 있고요. 그리고 원단 자체도 싼 그라운드 시트 재질은 아닙니다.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는 그런 그라운드 시트라서 밑에서 올라오는 한기나 이런 거는 잘 막아줄 것 같아요.
제가 이너 텐트 설치를 했는데 이너 텐트가 작은 사이즈가 아니거든요. 220, 320 그리고 높이 195cm 나와서 정말 큰 이너 텐트에 속하는데도 그래도 거실 공간이 정말 크죠. 요게 폭이 좀 넓게 나왔잖아요. 양쪽으로 정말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로고 들어가 있고요. 출입은 양쪽으로 가능하고 이쪽에 뭐를 수납할 수 있는 이런 포켓이 4개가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 하단 쪽으로는 이쪽에 전기 인입할 수 있는 곳도 들어가 있네요. 가운데 칸막이는 없습니다. 다만 이쪽에 무슨 스트링 같은 게 달려 있어서 커튼 같은 걸로 이렇게 공간 분리는 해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 이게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사실 전 이렇게 돌돌 말아서 막 끼는 거 불편하잖아요. 요거 그냥 말아서 이쪽에 포켓이 있거든요. 그냥 이렇게 넣으시면은 깔끔하게 처리가 되고요. 그리고 이게 특이한 게 보통 이너 텐트들 사이드 쪽에 완전 개방 안 되는데 메쉬창도 완전히 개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쨌든 이런 이너 텐트가 마음에 드네요, 생각보다. 안에서 4인 5인이 주무시기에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몬트리프에서 이것도 같이 보내줬거든요. 이게 뭐냐면 요즘에 아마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는 에어 소파 베드인데, 여태까지는 그냥 에어 침대만 보셨을 건데 요거는 에어 소파 베드예요. 조금 특이한데 한번 <laughs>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이거 되게 신박한데? 이렇게 생각을 했던 제품이고, 여태까지 보셨던 제품이랑 조금 다릅니다. 자, 여러분 신기하죠? 이렇게 소파처럼 사용도 가능하고요. 누워서도 사용이 가능해요. 요거 바람 빼면은 그냥 낮은 좌식 소파처럼 사용도 가능하고요. 요걸 접어서 올리면은 높은 소파로 사용이 가능한데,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요런 에어 제품들은 그 특유의 에어 매트들의 꿀렁임은 다 있습니다. 어느 제품이든지 간에 그런 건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를 이렇게 접으세요. 자, 접으면 소파가 완성이 됐어요. 여기 앉으면은 소파가 되는데, 오, 이게 훨씬 더 좀 안정적이긴 하네요. 그리고 이것도 에어 소파인데 아까 거랑 비슷한데 좀 다른 게 뭐냐면 겉에 두꺼운 원단이 들어가 있어서 아까 보여드린 거랑은 좀 재질의 차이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부피도 크고 무게는 조금 더 무거워요. 네, 이것도 한번 펼쳐보도록 할게요. 아까 제가 보여드린 것보다 훨씬 더 좀 단단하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이 원단이, 와, 이거는 안 꺼지는데? 오, 신기하다. 요거는 원단이 하나가 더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야외에서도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보세요. 생각보다 꺼지는 게 없어요. 그래서 오, 생각보다 편안한데요? 여러분, 이거는 생각보다 진짜 좀 단단합니다. 신기하네요, 이거는. 플라이는 어떻게 설치를 하냐면 이쪽에 클립이 있는데 양쪽에 클립 두 개 껴주시고요. 뒤로 넘기면은 설치는 간단히 되는데 비대칭 플라이거든요. 그래서 플라이를 이용해서 한쪽을 타프처럼 만들어 줄 수 있는데 타프처럼 활용하고 싶으신 부분 쪽을 잘 체크를 하시면서 설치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두 거 껴주시고요. 나머지는 뒤로 넘기시면 돼요.
루프는 덮어서 클립에 웨빙끈만 이렇게 고정을 해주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앞에가 좀 남죠. 이게 뭐냐면 폴대를 세워서 처마처럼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근데 나는 그렇게 사용하기 싫다 그러면은 이렇게 고정을 시켜 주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몬트리프 M7 에어 텐트랑 그리고 에어 소파랑 에어 소파 베드를 같이 리뷰를 했는데, 얘네가 확실히 가성비 있게 제품을 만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23년형인데 제가 작년형이랑 좀 비교를 해봤거든요. 사소한 부분이긴 하지만 많은 부분이 좀 개선이 됐습니다. 사실 에어 텐트들 요즘에 저렴한 제품 구매한다고 하더라도 거의 이거에 2배 정도 가격은 주셔야 돼요. 근데 요거는 진짜 싸게 나왔죠. 사이즈 대비해서 싸다는 거지 이것보다 훨씬 작은 사이즈는 저렴한 거는 있지만 이 사이즈급에서는 요게 제일 저렴한 것 같아요, 사실. 물론 이너 텐트, 그라운드 시트 추가하면 금액은 올라가긴 하지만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렴하거든요. 90만원짜리 제품이라서 정말 저렴한 제품이긴 한데 그렇다고 막 못 쓰겠다 이게 아니라 생각보다 훨씬 괜찮아서 전 깜짝 놀랐어요. 물론 아쉬운 부분도 보이는 거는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 봉제 퀄리티가 약간 떨어진다고 볼 수 있는데, 제가 말하는 떨어진다는 게 완전 하이 퀄리티 봉제급은 아니라는 거지 그냥 평이한 수준이라고 보면 됩니다. 물론 더 써보긴 해야 알겠지만 어쨌든 오늘 제가 리뷰하면서 좀 군데군데 봤을 때는 그렇게 크게 뭔가 꼬집을 만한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스커트 부분도 작년보다 더 넓어졌고, 그리고 그 이너 텐트 거는 고리 부분도 개선이 됐고요. 무엇보다 디자인이 이쁜데 이 컬러뿐만 아니라 카키 컬러가 하나가 더 있거든요. 그래서 카키 컬러 좋아하시는 분은 그 컬러로 가시면 되고요. 오늘 제가 리뷰한 이 M7은 진짜 저렴하게 에어 텐트를 입문하실 분들이 사용하기 괜찮은 텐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이즈도 크기 때문에 가족 캠퍼분들이 사용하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벤트가 있는데 제가 오늘 리뷰한 소파 베드 한 분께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최 작가였고요. 내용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